야, 잠깐만.
왜 또 뭔데? 아. 뭐? 엘리베이터 없어진다고? 아, 야, 지금 몇 시야?
55분.
아, 나 먼저 간다.
야! 야! 야, 같이 가!
아, 아, 됐다.
59분. 나이스. 됐어. 아, 맞다.
아, 뭐야. 아, 엘리베이터 진짜 없네. 아, 아, 야, 계단, 계단, 계단. 아. 가자.
가자.
아, 아니, 원래 같았으면 지금 도착하고 남는 시간인데.
아, 그니까. 엘리베이터 없으니까 이거 시간 맞추기 쉽지 않네.
아, 너 공차 먹을 거임?
배고파.
아, 목말라. 아.
그니까. 잠깐! 나 지갑 두고 왔다.
왜? 아, 진짜 거짓말 치지 마, 진짜로.
아까 미래관 거기에.
진짜?
<laughs> 아, 다시 올라가야 되는구먼. 아, 몇 번이나 올라가야 하는 거야. Thank you. 아, 오늘 계단 하도 많이 올랐더니 당 떨어진다. 잠깐. 근데 우리 다음 수업 몇 층이지?
아, 10층이다, 10층.
10층?
어, 10층.
쓰다. 10층? 잠깐만, 나 팀플 좀.
응.
뭐야, 나도 힘들거든? 아, 과학관이면 여기가 올 수 있잖아. 저는 국악관 10층이라 어디든 상관없어요. 그럼 공평하게 사다리 타기 하시죠. 엘리베이터 없으니까 팀플 한번 모이기도 힘드네.
어, 뭐야? 아, 학회 선배가 급하게 일 생겼다고 우리 둘 잠깐 지금 후문으로 오라는데?
진짜?
아.
얘들아!
어, 안녕하세요.
잘 지냈어요?
빨리 와봐. 혹시 이것 좀 공학관에 옮겨줄 수 있을까?
네?
공학관이요?
공학관. 내가 지금 진짜 바빠가지고 빨리 가야 되거든. 가깝잖아, 공학관. 되지?
아.
아, 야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허리 나갈 것 같아. 아, 아, 힘들다. 아, 아, 가야지.
가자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야, 너 그 선배 다시 만나지 마.
아, 진짜. 아, 힘들다.
이게 뭔 고생이야.
근데 짐은 내가 혼자 다 들지 않았냐?
그런가? 그러고 보니 내가 이번에 잡은 수업이 국악관 14층, 미래관 7층.
14층? 7층?
내가 너 따라 듣지만 않았어도.
좋은 거지. 완전 무료 하체 PT잖아.
아, 그런가? 야, 좋네.
좋은 거야.
난 내 허벅지 좋거든?
좋은 건지 나쁜 건지 나도 잘 모르겠다.
나도 진짜 우리 열심히 해보자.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뭐 건강은 챙기잖아. 아, 다리야. 진짜 엘리베이터 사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다.
아, 내 말이. 이제 진짜 천국의 계단 안 타도 될 것 같아.
나 헬스장 이제 환불하려고.
어, 건우야.
어? 상호가.
나 이거 국악관 10층까지 옮겨야 돼.
야, 너 그거 10층까지 언제 넘기냐?
어? 무슨 말 하는 거야?
아, 그러니까. 야, 계단을 어떻게 일일이 다 옮기냐, 그거.
엘리베이터 하면 되지.
엘리베이터?
쟤 모르나 봐.
뭔 소리야.
복학생이라더니.
그러니까. 어? 야, 저거 엘리베이터 아니야?
야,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왔나 봐.
아, 잠깐만. 엘리베이터 맞지, 저거?
어, 맞나 봐. 야, 됐다.
됐어, 우리 됐다, 이제.
만세! 나 진짜 다 올라가 볼 거야.
아, 진짜 이제 안 걸어도 돼. 아.